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입니다. 오늘은 황순원님의 학 읽어드릴게요. 여러분께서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황순원님은 1915년 평남 대동에서 출생하였습니다. 일본 와세다 대학 영문과를 졸업하고 1931년 동광에 시를 발표하면서 문단에 데뷔하였습니다. 첫 번째 시집 방가를 간행하고 1935년 삼사문학 동인으로 활동하면서 두 번째 시집 골동품을 간행하고 단층의 동인으로 주로 모더니즘 계열의 시를 발표했습니다. 1940년 황순원 단편집 등의 발간을 계기로 소설에 주력하였습니다. 그의 소설의 전반적인 특징은 서정적이고 간결한 문장과 치밀한 구성으로 인간의 본질을 추구하여 삶의 의미와 그 지향점을 제시하는 데 있습니다. 학, 황순원. 38 접경의 이 북쪽 마을은 드높이 갠 하늘 아래 한껏 고즈넉했다. 주인 없는 집 봉당에 흰 박통만이 흰 박통을 의지하고 굴러 있었다. 어쩌다 만나는 늙은이는 담뱃대부터 뒤로 돌렸다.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멀찌감치서 미리 길을 비켰다. 모두 겁에 질린 얼굴이었다. 동네 전체로는 이번 동란에 깨어진 자국이라곤 별로 없었다. 그러나 어쩐지 자기가 어려서 자란 옛 마을은 아닌성 싶었다. 뒷산 밤나무 기슭에서 성삼이는 발길을 멈추었다. 거기 한 나무에 기어올랐다. 귓속 멀리서 요놈의 자식들이 또 남의 밤나무에 올라가는구나 하는 혹부리 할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그 혹부리 할아버지도 그새 세상을 떠났는가 몇 사람 만난 동네 늙은이 가운데 뵈지 않았다. 성삼이는 밤나무를 안은 채 잠시 푸른 가을 하늘을 쳐다보았다. 흔들리지도 않는 밤나무 가지에서 남은 밤송이가 저 혼자 아람이 벙그러 떨어져 내렸다. 임시 치안대 사무소로 쓰고 있는 집 앞에 이르니 웬 청년 하나가 포승에 꽁꽁 묶여있다. 이 마을에서 처음 보다시피 하는 젊은이라 가까이 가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깜짝 놀랐다. 바로 어려서 단짝 동무였던 덕재가 아니냐.
천태에서 같이 온 치안대원에게 어찌된 일이냐고 물었다. 농민 동맹 부원장을 지낸 놈인데 지금 자기 집에 잠복해 있는 걸 붙들어 왔다는 것이다. 성삼이는 거기 봉당 위에 앉아 담배를 피워 물었다. 덕재를 청단까지 호송하기로 되었다. 치안대원 청년 하나가 데리고 가기로 했다. 성삼이가 다 탄 담배꽁초에서 새로 담뱃불을 당겨가지고 일어섰다.
이 자식은 내가 데리고 가지요.
덕재는 한결같이 외면한 채 성삼이 쪽을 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동구 밖을 벗어났다. 성삼이는 연거푸 담배만 피웠다. 담배 맛을 몰랐다. 그저 연기만 기껏 빨았다 내뿜곤 했다. 그러다가 퍼뜩 이 덕재 녀석도 담배 생각이 나려니 하는 생각이 들었다. 어려서 어른들 몰래 단모퉁이에서 호박잎 담배를 나눠 피우던 생각이 났다. 그러나 오늘 이깟 놈에게 담배를 권하다니 될 말이냐. 한 번은 어려서 덕재와 같이 혹부리 할아버지네 밤을 훔치러 간 일이 있었다. 성삼이가 나무에 올라갈 차례였다. 별안간 혹부리 할아버지의 고함소리가 들려왔다. 나무에서 미끄러져 떨어졌다. 엉덩이에 밤송이가 찔렸다. 그리고 그냥 달렸다. 혹부리 할아버지가 못 따라올 만큼 멀리 가서야 덕재에게 엉덩이를 돌려댔다. 밤 가시는 빼내는 게 더 따끔거리고 아팠다. 절로 눈물이 찔끔거려졌다. 덕재가 불쑥 자기 밤을 한 줌 꺼내어 성삼이 호주머니에 넣어주었다. 성삼이는 새로 불을 당겨 문 담배를 집어내던졌다. 그러고는 이 덕재 자식을 데리고 가는 동안 다시 담배는 붙여 물지 않으리라 마음 먹는다. 고갯길에 다다랐다. 이 고개는 해방 전전해 성삼이가 38 이남 천태 부근으로 이사가기까지 덕재와 더불어 늘상 꼴배러 넘나들던 고개다. 성삼이는 와락 저도 모를 화가 치밀어 고함을 질렀다.
이 자식아, 그동안 사람을 몇이나 죽였냐?
그제야 덕재가 힐끗 이쪽을 쳐다보더니 다시 고개를 거둔다.
이 자식아, 사람 몇이나 죽였어.
덕재가 다시 고개를 이리로 돌린다. 그러고는 성삼이를 쏘아본다. 그 눈이 점점 빛을 더해가며 제법 수염발 잡힌 이번저리가 실룩거리더니
그래, 너는 사람을 그렇게 죽여봤니? 이 자식이?
그러면서도 성삼이의 가슴 한복판이 환해짐을 느낀다. 막혔던 무엇이 풀려내리는 것만 같은.
농민 동맹 부원장쯤 지낸 놈이 왜 피하지 않고 있었어? 필시 무슨 사명을 띠고 잠복해 있는 거지?
덕재는 말이 없다.
바른대로 말해라. 무슨 사명을 띠고 숨어 있었냐?
그냥 덕재는 잠잠히 걷기만 한다. 역시 이 자식 속이 꿀리는 모양이구나. 이런 때 한번 낯짝을 봤으면 좋겠는데 외면한 채 다시는 고개를 돌리지 않는다. 성삼이는 허리에 찬 권총을 잡으며
변명은 소용없다. 영락없이 넌 총살이니까. 그런데 그저 여기서 바른대로 말이나 해봐라.
덕재는 그냥 외면한 채
변명은 하려고도 않는다. 내가 제일 빈농의 자식인데다가 빈농꾼이라고 해서 농민 동맹 부원장 됐던 게 죽을 죄라면 하늘 수 없는 거고. 나는 예나 이제나 땅 파먹는 재주밖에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잠시 사이를 두어
지금 집에 아버지가 앓아 누웠다. 벌써 한 반년 된다.
덕재 아버지는 호라비로 덕재 하나만 데리고 늙어온 빈농꾼이었다. 연전에 벌써 허리가 굽고 검버섯이 돋던 얼굴이었다.
장가는 안 들었냐?
잠시 후에
들었다. 누와? 꼬맹이와. 아니, 꼬맹이와? 거 재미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땅 넓은 줄만 알아 키는 작고 똥똥하기만 한 꼬맹이는 무던히 새침대기였다. 그것이 얄미워서 덕재와 자기는 번번이 놀려서 울려주곤 했다. 그 꼬맹이한테 덕재가 장가를 들었다는 것이다.
그래, 애가 몇이나 되냐? 이 가을에 첫애를 낳는데나.
성삼이는 그만 저도 모르게 터져 나오려는 웃음을 겨우 참았다.
제 입으로 애가 몇이 되느냐고 묻고서도 이 가을에 첫애를 낳게 됐다는 말을 듣고는 우스워 못 견디겠다는 것이다. 그렇지 않아도 작은 몸에 큰 배를 한아름 안고 있을 꼬맹이. 그러나 이런 때 그런 일로 웃거나 농담을 할 처지가 아니라는 걸 깨달으며
하여튼 피하지 않고 남아있는 건 수상하지 않아? 나도 피하려고 했었어. 이번엔 이 남서 쳐들어오면 사내란 사낸 모조리 잡아 죽인다고. 17에서 40살까지 남자는 강제로 북으로 이동하게 됐었어. 할 수 없이 나도 아버지를 업고라도 피난 갈까 했지. 그랬더니 아버지가 안 된다는 거야. 농사꾼이 다 지어놓은 농사를 내버려두고 가긴 어딜 간단 말이냐고. 그래, 나만 믿고 농사일로 늙으신 아버지의 마지막 눈이나마 내 손으로 감겨드려야겠고, 사실 우리같이 땅이나 파먹는 것이 피난 갔댔자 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난 6월 달에는 성삼이 편에서 피난을 갔었다. 밤새 몰래 아버지더러 피난 갈 이야기를 했다. 그때 성삼이 아버지도 같은 말을 했다. 농사꾼이 농사일을 늘어놓고 어디로 피난 간단 말이냐. 성삼이 혼자서 피난을 갔다. 남쪽 어느 낯선 거리와 촌락을 헤매 다니면서 언제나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건 늙은 부모와 어린 처자에 맡기고 나온 농사일이었다. 다행히 그때나 이제나 자기네 식구들은 몸 성의들 있다. 고갯마루를 넘었다. 어느새 이번에는 성삼이 편에서 외면을 하고 걷고 있었다. 가을 햇볕이 자꾸 이마에 따가웠다. 참 오늘 같은 날은 타작하기에 꼭 알맞은 날씨라고 생각했다. 고개를 다 내려온 곳에서 성삼이는 문득 발걸음을 멈추었다. 저쪽 벌 한가운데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 허리를 굽히고 서 있는 것 같은 틀림없는 학대였다. 소위 38선 완충지대가 되었던 이곳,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동안에도 학들만은 전대로 살고 있는 것이었다. 지난날 성삼이와 덕재가 아직 12살쯤 났을 때의 일이었다. 어른들 몰래 둘이서 올가미를 놓아 여기 학 한 마리를 잡은 일이 있었다. 단정학이었다. 새끼로 날개까지 얽어매놓고는 매일같이 둘이서 나와서는 학의 목을 쓸어안는다. 등에 올라탄다. 야단을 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동네 어른들이 소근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서울서 누가 학을 쏘러 왔다는 것이다. 무슨 표본인가를 만들기 위해서 총독부의 허가까지 받아가지고 왔다는 것이다. 그 길로 둘이는 벌로 내달렸다. 이제는 어른들한테 들켜 꾸지람을 듣는 것 같은 것은 문제가 아니었다. 그저 자기네 학이 죽는다는 생각뿐이었다. 숨 돌릴 겨를도 없이 자풀 사이를 기어 학 발목에 올가미를 풀고 날개 새끼를 끌렀다. 그런데 학은 잘 걷지도 못하는 것이었다. 그동안 얽매여 시달린 탓이리라 둘이서 학을 마주하나 공중에 튀쳤다. 별안간 총소리가 들렸다. 학이 두 서너 번 날갯짓을 하다가 그대로 내려왔다. 맞았구나. 그러다 다음 순간 바로 옆 풀숲에서 펄럭 단정학 한 마리가 날개를 펴자 땅에 앉았던 자기네 학도 긴 목을 뽑아 한번 울음을 울더니 그대로 공중에 날아올라 두 소년의 머리 위에 동그라미를 그리며 저쪽 멀리로 날아가 버리는 것이었다. 두 소년은 언제까지나 자기네 학이 사라진 푸른 하늘에서 눈을 뗄 줄을 몰랐다.
예, 우리 학사냥이나 한번 하고 가자.
성삼이가 이런 말을 했다. 덕재는 무슨 영문인지 몰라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내 이걸로 올가미를 만들어 놓을게. 넌 학을 몰아오너라.
포승줄을 풀어쥐더니 어느새 성삼이는 자풀새로 기는 걸음을 쳤다. 대번 덕재의 얼굴에서 핏기가 걷혔다. 좀 전에 너는 총살감이라던 말이 퍼뜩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이제 성삼이가 기어가는 쪽 어디서 총알이 날아오리라. 저만큼서 성삼이가 획 고개를 돌렸다.
어이, 왜 멍충이같이 개 섰는 거야? 어서 학이나 몰아오너라.
그제야 덕재도 무엇을 깨달은 듯 자풀새를 기기 시작했다. 때마침 단정학 두세 마리가 노푸른 가을 하늘에 날개를 펴고 유유히 날고 있었다. 1953년.
어려서부터 친구인 이들은 6.25와 함께 한 사람은 치안대원으로 또 한 사람은 농민동맹 부원장으로 호송당하는 입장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호송 도중에 그래 너는 사람을 그렇게 죽여봤니? 하는 덕재의 말에 성삼은 가슴에 막혔던 무엇이 뚫리는 후련함을 느낍니다. 또 어렸을 때 호박잎 담배를 나누어 피우던 일이며 밤을 훔치던 일, 단정학을 놓아주던 일, 과거의 추억이 눈앞의 현실과 오버랩되면서 따뜻한 우정으로 번져가는 화해의 아름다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어처구니 없는 분단의 매듭이 풀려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데올로기를 넘어선 순수한 인간애가 가슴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짧은 작품이지만 이 작가 특유의 섬세한 묘사, 간결한 문장, 긴밀한 구성, 그리고 함축성 있는 대화 등 단편 소설의 묘미를 고루 갖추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